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자정에 찍는 건데요. 음, 제가 요새 솔직히 몸이 좀 안 좋아요. 근데 돌아가는 전국이 너무 급변을 하고 있어 계속 찍어대는데요. 뭐 몇 명 안 안 보는데 영향이 없어요. 모두 새해에는 어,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어, 가세연이 터뜨린 이 이준석 성상납건은 기획이고 공작이고 사기고 거짓입니다. 어, 고고티비를 안 믿으시, 안 믿으시는 분들은 몇 개월 후를 보시고 몇 년 후를 보십시오. 이건 사기건입니다. 즉, 윤핵관과 윤석열 캠프와 가세연과 우파 유튜버들의 조작 사건입니다. 이준석 죽이기의 결정판이죠. 어, 이준석이가 어, 접대를 받을 수는 있어요. 술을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젊은 혈기로 어, 룸사롱을 갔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개연성에 불과하지 확실한 증거가 없다. 그리고 성상납건은 있을 수도 없다 하는 게 고고티비의 생각입니다. 어, 이 영상 전에 이준석이가 가세연을 어, 정보통신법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적시하면서 고소를 했고, 가세연은 녹취록이라 깠는데 그것은 어, 조작 영상이고 허접한 영상을 올렸어요. 가짜나 죽겠어요. 자, 어, 이거는 어, 이준석이가 지금 윤석열을 어, 윤석열 선대위를 해체시키는 거에서 밖에서 저항하고 있으니 이준석을 죽이기 위해서 어, 시도한 거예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확신합니다. 고고티비는. 어, 근데 여기서 윤핵관들이 다 튀어나오죠. 그 인재영입위원장이라는 김영환이가 유튜브로 또는 페이스북으로 이준석을 공격하죠. 어, 고소건 그런 거 하지 말고 성상납을 받았는지 룸사롱을 갔는지 그거를 밝혀라 그러는데 아니라니까 이놈의 자식아. 어야, 김영환은 디제이계고 전라계였죠. 그러면 고고티비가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김영환 너는 치과 의사를 하면서 어? 의사들이 중에서 치과 의사가 돈을 많이 벌죠. 그 다음에 디제이 쪽하고 안철수하고 하면서 룸사롱 안 갔냐 너는? 어? 네 아들과 네 아내를 걸고 말을 할 수 있겠니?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 반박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신지호가 윤핵관 중에 하나예요. 그 떨박한 놈, 초선에 가지고 술 처먹고 말이지 잘린 놈. 그 신지호란 놈이 걔네들이 그 우파 유튜버 그 평론가 지들끼리 노는 데가 있어요. 어? 이현종 같은 애 들이놓고 뭐 어벤져스라고 어벤져 가서 소리 하고나 해. 똥물, 똥물 벤서야 너희들은 똥물 벤져스야. 응? 거기서 신지호하고 이현종이가, 아 이거 나 그런 유, 유튜브 영상 보면은 내가 막 머리가 아파.
너무 허무맹랑해가지고 이현종이하고 신지호가 이준석은 성상납건이 사실이라면은 윤석열한테 더 이상 국힘에 더 이상 누를 끼치지 말고 정계 은퇴하라는 식으로 방송을 하죠. 어? 확정적이 아닌 것을 이놈들이 그러죠. 이게 특수부 검사들한테 배운 그 레토릭이에요, 이놈의 자식들이. 어? 윤석열이 장악을 했어요, 선대위는. 그 이준석은 어, 이걸 찍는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자정인데 선대위 복귀 안 한다고 선언했는데 이것들이 이준석이 빠지면은 어? 윤석열이 몰락하거든. 절대 못 이겨요. 그러니까 겁박과 협박과 공갈이 막 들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준석이 안 가니까 이준석이를 매장을 시켜야 되는 거야, 윤석열 측에서는. 어? 저걸 그대로 젊은이의 기수, 세대교체, 미래 정치인으로 놔두면은 윤석열이가 죽어버리니까 이준석을 매장시켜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성상납건을 가세연이 터뜨린 거를 지금 물고 빨고 하면서 이준석 죽이기에 들어간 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신평이라는 애가 나오죠. 어제부터. 응? 나 방송 안 하려고 그랬어, 솔직히 이게. 근데 오늘도 신평이가 떠들어요. 신평이가 이, 그, 어, 윤석열의 뭐, 어, 법대 동기인가 선배인가, 어? 그 신평이가 외곽 그룹이 있어요. 윤석열의 핵심 관계 세력이, 어? 윤핵관들이 당내에 그 꼴통들이 있고 패배주의자들, 그죠? 어, 권력의 해바라기성 있는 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외곽 그룹 법조계 그룹이 있어요. 윤핵관들이. 그 다음에 김건희, 김건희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게 있다 하는 루머도 돌고, 법조계 윤핵관들은 그건 팩트예요. 팩트. 어? 거기 한 두 놈이 있는데 한 명은 내가 아직까지 튀어나오지 않으니까 말을 안 하고, 신평 같은 경우가 팩트예요. 얘가 윤핵관 중에 하나예요. 이 신평이라는 애가 처음에는 뭐, 어, 그 문재인 정권에 참여했다가 어, 검찰개혁이 잘못되는 걸 보고 문재인에 저항하며 들어섰고, 어제부터 나오는 기사가 조배숙이라고 있죠. 전라도 사선인가 하는 거, 이상 길쭉하게 생긴 거. 어? 그거하고 옛날에 결혼 생활하면서 이혼을 했고, 전라계라요, 얘네들이. 이것들이 지금 이준석을 죽이려고 신평이가 나오고, 새시대위원회 김한길이라는 놈은 제가 말씀드린데, 윤석열은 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은 정계 개편을 하는데 좌파 중도로 정계 개편을 합니다. 중도는 안 가요. 좌파 민주당하고 신당 개혁을 할 거예요. 그럼 보수는 죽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길길이 날뛰는 건데요. 어, 신평이라는 애가 이런 말을 해요. 어? 첫 번째, 이준석이가 사퇴해도 이대남은 안 빠진다. 전혀 윤석열한테 영향이 없다. 중도층과 이대남은 그대로 윤석열을 지지할 것이다. 아주 꼴값을 하고 있어. 지금 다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들이 정치도 모르는 이런 것들이 또는 젊은이의 감각이나 사회 현상을 모르는 이런 것들이 어? 그 골방에 처박혀가지고 법정만 해가지고 판검산 이런 놈들이 지금 대한민국 보수를 망치고 있고 나라를 망치고 있다 하는 게 고고티비 생각이에요. 이런 놈들이 정치에 깊숙이 관계되면 나라는 망합니다. 응? 군인보다 못한 놈들이에요. 응? 군인은 목숨을 걸고 국가를 위해 싸우지만 검찰 이놈아들은 어? 고위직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권력 향유직이 되죠. 이준석이가 사퇴해도 이대남은 안 빠진다. 아주 꼴값을 해요. 이십구일 발표된 게 있죠. 갤럽에서 윤, 이재명의 이십 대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버리고 윤석열은 구 점 오 퍼센트가 나와요. 다 달아났어요. 어? 사칠 보선 때 이십 대 남들이 이십, 칠십이 퍼센트를, 칠십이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를 오세훈을 찍었는데 그거 다 뺏겨버리고 이재명 하나 또는 사표가 돼버리고 드디어 이십 대가 구 점 오 퍼센트뿐이 안 가요. 남녀 통틀어서. 이런 사기와 떨치기 얼치기가 패거리들이 윤석열을 빨고 있으니까 망하고 있는 거예요. 정신들 차리셔야 돼요. 어? 보수 우파 유튜버 쓰레기를 쫓아다니시는 분들은 뭔지도 모르고 돈 갖다 바치면서 인생 고생하지 말고 정신 차리셔야 돼요. 이준석이가 이 신평이란 놈이 말하기를 진짜 말하기 싫어 이런 놈들한테. 이준석이가 성접대 의혹이 거짓이라도 성접대 의혹이 사실이 아니라도 당대표를 사퇴하라 그래요. 응? 하는 말이 기가 차요. 어? 가세연한테 이준석 네가 가진 가세연한테 가세연 네가 가진 무기를 다 내놔라 하고 협박을 한다. 참 엉뚱한 행동을 한다 이래요 이준석이한테. 그리고 어? 박원순은 말이야 그 서울시장 사무실에다 미, 미, 그 뭐야, 밀실을 만들어 놓고 여성 성추행하면서 죽었는데 박원순의 죄는 이, 그 이준석보다 못하다. 어? 박원순은 그, 어? 여자한테 팬티 보여주고 말이야 가슴 보여주고 말이지 어? 그런 거로 죽어버렸는데 이준석은 내 그러, 박원순은 그럼으로써 그래서 죽음으로 사죄했는데 이준석 너는 왜 죽음으로 사죄하지 않고 당대표직도 안 던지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죠. 이거 미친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좌파들의 습성이라는 것은 변하지가 않아요. 여러분은 지금 이준석이가 오늘도 뭐 티케이 가가지고 말이지 원전을 회복시키겠다. 어? 티케이를 망하게 한 것은 원전 폐쇄다. 어? 문재인은 사기 정권이다. 그건 지가 살기 위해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죠. 윤석열에 붙은 것들은 대부분의 우파 유튜버 쓰레기들과 그들은 돈만 있으면 무슨 짓을 하는 놈들이니까 돈만 들어오면 그 다음에 좌파 세력이에요. 명심하셔야 돼요. 응? 신평 이놈이 우파 보수라고 누가 생각을 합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박원순이건 어? 여성 공무원한테 말이지 팬티 보여주고 말이지 가슴 보여주고 말이지 나 잘생겼어 하고 말이지 손잡고 손톱 잡고 말이지 어, 부, 어, 부비부비하고 이래가지고 죽었는 건 아무 죄가 아니다. 어? 창피해서 죽었다. 그럼 이준석은 너는 성사벌 상납을 받았던 말던 너는 사퇴해라. 그런 루머가 터진 것이. 이런 놈이 변호사예요, 여러분? 어? 변호사예요? 그리고 이준석 밑에 있는 그 윤핵관 검찰들이 그놈들 지금 다 검찰 출신들이 변호사죠. 이런 것들이 변호사예요? 억울한 일을 당하면 살인자도 갖다가 변호하는 것들이 변호사인데 윤석열한테 아양을 하고 말이지 늙은이들 끌고 다니고 어떻게든 윤석열을 대통령 만들려고 죄도 없는 이준석을 보고 그만두라 그러고 어? 죽어라. 박원순이가 죽었으니 너도 죽을 정도다 하는 게 이게 변호사예요? 어? 이준석이가 성상을 받던 안 받던 이준석이는 고소를 했고 강용석을, 그죠? 그럼 법정으로 가서 진실을 밝히는 거를 지원하고 어? 격려하고 도와줘야 하는 게 변호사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개새끼들을 봤나? 윤핵관들 윤석열이. 권력이 뭔데? 정치가 뭔데? 어? 이준석이가 자연인이라고 합시다. 그래도 도와줘야 되고 당대표면은 정치인 공격과 공작과 기획이 들어오면 그걸 막는 것이 정치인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윤석열은 대통령 못 돼요. 개새끼들이야. 이 신평이라는 놈이 하는 말이 어? 이준석 대표가 사면초가에 빠졌다. 그 원인 중 하나가 어? 가세연이 제기한 성접대 및 박근혜 대통령을 상대로 한 국정문란의 혐의다. 국정문란을 이준석이 했냐 이 개새끼야? 어? 국정문란은 윤석열이 한 거야 당시에. 쉽게 말해서 항명이었어. 항명 이것더라.
이 대표는 가세연 관계자들을 어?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고 가세연을 무고죄로 고소해서 가세연은 이준석을 무고죄로 고소해서 진흙탕 법정 공방의 장으로 유도될 것이고 대법원 판결까지는 수년이 걸릴 거다. 그게 임마 가세연이 노리는 거야, 이 개새끼야. 어? 그게 터뜨리고 돈 벌고 윤석열 빠른 가세연이가 터뜨려봐야 진영 이거 대법원까지 가는데 이 년 삼 년 걸려. 어? 그래봐야 어? 벌금형이야. 이걸 가세연이 터뜨린 거야, 이 개새끼야. 이준석이가 의도한 게 아니고, 어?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이런 개새끼를 새벽, 새벽에. 어? 네가 변호사냐? 어? 이준석이가 사퇴하지 않고 법정 공방을 벌이는 사이에 이 대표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가능한, 정치적 입지를 가능한 적게 손상시키며 연명하는 방법을 모색할 수 있다는 계산을 한다. 꼴값을 해요. 얌마, 이준석이 그런 애 아니야. 너도 자식 키워봤지? 이준석 같은 자식이 너한테도 있을 것이야. 여기서 한마디 더 말하면은, 어이 신평이, 너가 검사가 되고 판사가, 너가 검사가 될지 그 당시 룸사롱 듣고 요정에 돌아다녔지 너희들. 너 요정 갔어 안 갔어? 그거 말해. 요정에서 여러분은 모르죠. 요정에서 그 당시 한복만 입었는 줄 아세요? 어? 신세대 칼라 양장도 엄청 입었어요. 너 걔네들 팬티 벗기고 거짓 했어 안 했어 신평이. 너희부터 밝혀 이 새끼들아. 윤석열도 그거 밝히고 윤석열도 룸살롱과 요정을 돌아다니면서 거짓을 했는지 안 밝혔는지. 내가 어제 그랬죠. 삼십 년 동안 거짓을 안 했으면은 지금 고추가 번데기가 돼 있을 것이다. 성불구자가 돼 있어요. 제가 그, 어? 산성들을 말씀드렸죠. 선성들을. 어? 근데 어떻게 정작으로 팔팔 나와가지고 김건희 유산까지 되느냐 이거지. 어야, 신평이 너도 룸사롱 갔는지, 갔는지 안 갔는지, 또 요정 갔는지 안 갔는지, 어? 고추를 달랑거리면서 거짓을 했는지 안 했는지, 김영환이하고 신지호하고 신평이하고 너희들 그거부터 밝혀. 윤석열부터 해가지고. 아주 나쁜 놈이야. 이준석이가 뭐가 문제가 돼? 어? 그래, 네 말대로 이준석의 정치적 입지를 최소화해가지고 대법원까지 판결에 몇 년을 견디면은 이준석이가 성상납했고 이준석이가 범죄를 저질렀으면은 정치 생명 끝나는 거 아니냐? 이준석이가 뭐 국회의원 한번 하려고 그러겠니? 차차기를 노리는데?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 삼 년 가서 대법원 판결 나오면은 이준석이는 대통령 도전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 노리고 가세연이나 너희들이 지금 이거 터뜨린 거 아니야? 그냥 이준석 갖다 계속 거짓과 기획과 공작으로 그냥 어? 들락날락 하면서 어? 이준석 죽이려는 거 아니야? 몇 년 동안? 이 쓰레기 새끼야. 이 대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가세연 폭로가 어떤 평가를 받을지 제쳐두고 폭로의 기반이 되는 사실은 대체로 진실이 아닐까 하고 추정을 한다. 꼴값을 하고 있어. 그건 너희들이 공작을 하고 너희들이 기획을 한 거니까 가세연을 옹호하는가 본데, 내가 볼 적에나 일반 국민이나 이공삼공이나 중도층이 볼 적에나 합리적 계획 보수가 볼 적에는 어? 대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가세연의, 폭, 가세연의 폭로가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제쳐두는 게 아니라 가세연의 폭로는 너희가 하고 공작을 하고 기획을 하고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 이준석을 이용했다는 것이고, 어? 진실이 아니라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거짓말이야, 이 새끼야. 어? 말이라고 짓거리나. 어? 두 달밖에 남지 않은 대선은 이준석 대표의 이 성납사 사건으로 큰 손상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어? 따라서 어? 정치판을 오염시키지 말고 어? 윤석열을 사, 사퇴의 길로 저, 저, 레거시 어? 레거, 어? 이준석의 레거시 문화가 윤석열을 사퇴의 길로 들이지 말고 사퇴하라. 야, 이 자식아. 이준석의 성상납 사건이 터질 때부터 이공삼공과 중도층과 합리적인 보수는 윤석열을 버리고 골로 보내기 시작했어. 응? 이 사건으로 가세연과 너희들의 공작에 의해서 이준석을 성상납 프레임을 씌워서 죽이려고 그랬던 이 사건으로 국민들은 윤석열을 완전히 버릴 것이야. 두고 봐. 한심한 놈의 새끼들. 낯살 처먹어가지고 육십, 이가 육십다섯이라 그러죠? 한심한 놈의 새끼들. 세상 물정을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 응? 또 하나 말이 여당과 민주당과 진보적인 페미니즘들과 여성단체들이 또는 여성 국회의원들이 이준석의 성매매나 성접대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다. 지랄하고 있네. 이준석이가 성매매했다는 증거 나왔어? 성접대 받다는 증거 나왔어? 똑같죠? 가세연이 말하는 거하고 우파 유튜버 쓰레기가 말하는 거하고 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이준석에 대한 프레임, 이게, 이게 성상납 프레임 공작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 그러면 나도 잡혀 들어가. 윤석열이 쫄다고 하고 윤석열이한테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윤석열 측의 공작에 대한 기획이다 하고 나는 의심을 해요. 합리적 의심!
지랄하고 있네. 이준석의 이 사건으로 해서 어, 대한민국의 병들고 부패한 한국 정치판을 개혁하려는 어, 정치인들이 이준석 때문에 새로운 정치 생명력을 어, 불어넣을 수 없다. 풍운남아의 기질로 이준석의 호연한 기백을 보여달라. 사퇴하라. 아니면 죽어라. 이거 아니에요. 이런 개새끼야. 박원순이 왜 나와 여기서? 어? 까 너희들. 이 국힘 여성 의원들도 그렇고 중진들도 그렇고 얘네들이 지금 이준석을 갖다가 사퇴시키려고 별, 별별 말을 하도 이준석은 버티고 있죠. 그러니까 이걸 터뜨린 거야. 윤석열 측과. 아주 지저분한 새끼죠. 특수부 검사의 기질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